이 더보기 이 위치가 아니라 이쪽에 이렇게 배치됐으면 훨씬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냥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갔으면 훨씬 더 세련돼 보였을 거예요. 여기서 여백만 이렇게 띄었어도 그 느낌이 상쇄될 거예요. 훨씬 훨씬 가벼워지잖아요. 이쪽만 살짝만 떼도. 이게 묶이니까 위에하고 아래가 다 차단이 돼버리는 거야. 꽉 막혀버리는 거지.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이쪽부터 한번 싹 다 지운 다음에 여기서 한번 제가 변형을 좀 해볼 건데, 자, 그럼 메인부터 하나씩 좀 잡아볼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당연히 우리 친구 그리드 당연히 잡았겠지. 어, 천삼백칠십 몇 그리드야 이거? 몇이지? <laughs> 천삼백칠십은 전 써본 적은 없는데 여튼 천삼백칠십. 아, 이쪽은 그리드가 없네. 간격 몇이야 이거? 재보자. 백. 그럼 이쪽도 백이겠네. 좌우 백씩 잡아주셨네요. 그럼 나도 백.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지금 배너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높아요. 이미지가 너무 이렇게 크게 들어가잖아요. 이미지 쓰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미지 쓰기가 왜 어려운지 보여드릴게요. 어, 잠깐 잠깐 타임. 나 지금 뭐 하나 발견했다. 이 위에 이거 그라디언트 같은 거 뭐 하나 깔려야 돼요. 이게 왜 있어야 되냐면 여기 화이트 이미지 들어오면 안 보일 것 같은데 거의. 넣어볼까? 짠. 어, 잘 보이네. <laughs> 잘 보이네요. 어, 아, 그걸 생각했던 것보다 잘 보이네 이게. 아, 이게 측면 그라디언트인데도 꽤 잘 보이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당연히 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잘 보여서 좀 당황스럽네. 어, 살짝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은 보이는 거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패스, 통과. 아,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했냐면 그게 아니라 이렇게 통 이미지를 쓰면 이미지 사용하는 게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 이런 이미지를 못 쓴다고. 이런 것도 쓰기 쉽지 않다고. 왜냐면 이 와이드 값이 너무 넓으면 이미지를 쓰는 게 이렇게 제한적이에요. 내가 아무리 고해상도 이미지 갖고 있다고 해도 이 세로 값이 다 잘려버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다시 이미지 다 리터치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뭐든 상관없어요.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 사실은. 너무 부담스럽게 크게 들어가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이렇게 뭔가 측면 느낌을 좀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그냥 천삼백까지 한번 줄여보긴 한 거거든요. 뭐 더 줄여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어, 삼백사십 정도. 그 다음에 백사십, 음, 요런 느낌이 될 겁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일단 상단에다가 그라디언트를 하나 좀 이렇게 저는 삽입을 해줄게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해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요렇게 어, 느낌만 잡아놓기 위해서 이렇게 컬러로만 구분을 대충 지어 놓을게요. 지금 요게 요렇게 들어와 있는데 그대로 복사하면 되겠죠.
자, 여기 지금 화살표가 약간 라인형 화살표가 복잡해 보이거든요. 조금 더 무게감이 있게 하려면 이 면색 화살표로 제가 좀 바꿔줄게요. 그대로 갖고 와서 잡고 잡고 가운데 정렬. 어, 아, 나눔 명조를 쓰셨구나. 여기를 약간 좀 다르게 저는 해줄 건데 지금 우리 친구는 타이틀이 다 이 안에 다 들어와 있잖아요. 저는 이미지 사이즈 좀 줄였기 때문에 영역이 이만큼이 더 확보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점선 라인 보이죠? 이게 지금 천팔십, 천팔십, 천팔십 이렇게 좋아요. 이런 느낌이 되겠네. 자, 그 다음 저는 공일 번 넘버링을 좀 써줄게요. 그리고 레귤러. 지금 우리 친구 디자인을 딱 보니까 이 상단은 약간 반응형처럼 디자인을 하신 것 같고 어차피 주요 컨텐츠가 이 안에 다 들어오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전반적인 레이아웃 구조는 천삼백칠십 와이드 값을 가지고 디자인을 하셨어요. 요거 텍스트 복사해서 갖고 와야겠다. 어, 이런 느낌이구나. 자, 폰트가 약간 작아요. 조금만 더 키울게요. 한 사십 정도 뭐 이렇게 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탁 붙여줄게요. 요 정도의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view more 있죠? 요 더보기는 그냥 써도 될 정도로 어, 폰트가 아주 강약이 잘 잡혀 있어요. 가지고 와서 여기는 사십팔로 줄여요. 뭐 사 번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좌측 우측 롤링 화살표가 있죠? 어, 약간 요런 느낌으로 롤링을 좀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었죠. 요거 view more 탁 좋아. 요 정도 요런 느낌이 되겠구나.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선형 그라디언트에서 손이 많이 가네요, 이거 디자인이. 그래서 상단에 영 퍼센트 한 다음에 쭉 내려서 정 가운데. 어, 그 다음에 지금 요 디자인이거든요. 요 디자인은 사실 살짝 좀 아쉬워요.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약간 이미지 크기가 다 고만고만해서 다이나믹함이 좀 없거든요. 좀 줄일 건 줄이고 키울 건 키워가지고, 자, 여기 이십이, 여기도 뭐 삼백육십 정도로 이십이에 이런 식으로 좀 키우자. 사백구십. 여기 이미지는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 가운데 탁 붙이고 약간 뭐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좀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띄워주면 되고, 여기 이따 이미지는 이거는 이미지 좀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아까 위치가 좀 이상했다고 했잖아요. 요거 복사하셔가지고 이쪽에다 다세요. 이렇게 그냥 푸. 이렇게 해서 저는 백그라운드 좀 가져갈 겁니다. 우리 친구도 백그라운드가 있었나? 없었죠? 플러스 백사십 폰트. 어, 아, 강약이 들어갔던 거네. 뭔가 약간 더 여유 공간이 생긴 듯한 느낌이 나죠? 다이나믹함이 없잖아요. 약간 요렇게 다이나믹한 느낌을 살짝만 줘도 충분히 우리가 디자인을 더 줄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사용했던 비율 그대로 쓴 거잖아요. 이게 뭐 정사각형이 되거나 그런 게 아니고 똑같이 세로 직사각형 쓰고 얘랑 얘는 정사각형 똑같이 쓴 건데 이 크기에 대한 비율과 이 간격에 대한 비율을 여유 있게 좀 가져가도록 오늘은 디자인을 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는 한 오백 정도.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이 될 건데 이 부분을 저는 이렇게 안 하고 음, 좀 다르게 좀 디자인을 해줄 겁니다. 이 폰트 크기는 그냥 메인 거 똑같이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제가 이미지를 안 넣는 구좌는 이미지를 반드시 교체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요거를 그대로 갖고 오고 끝에 붙이고 칠십 정도 잡아주도록 합니다. 아, 그림자가 들어가 있네. 그림자 빼주고, 잠깐 여기 텍스트를 좀 써줘야 되는구나. 이거죠. 사십팔에. 자, 요렇게 해서 밑으로 진행을 해줄게요. 음, 그 다음에 화살표가 있었는데 지금 가로잖아요. 저는 지금 세로로 할 거거든요. 이따 인터랙션 걸리면 아실 겁니다. 아, 저거구나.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돌리고 요런 느낌으로 될 거고, 요 두 개 이미지 바꿀게요. 어디에 해야 되지? 아, 여기지? 그치. 여기 디자인은 제가 좀 손을 봐야 돼요. 좀 손을 많이 탈 수도 있는 위치인데 지금 여기 디자인이 깔끔하긴 한데 좀 빡빡하거든요. 근데 그 이미지 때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부분을 좀 여유 공간을 좀 더 여백을 확보해주지 않으면 지금 위하고 아래가 어차피 통으로 막히기 때문에 어떻게 디자인을 해도 답답해 보일 거예요. 최소한 이만큼은 벌어놔야 돼요. 안 그러면 답답해 보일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거든요. 지금 확보를 해보자고요. 그러면 일단 순서는 저는 얘를 이거 있죠, 이거 위로 올리고 이 밑으로 이렇게 내릴 겁니다. 순서가 이렇게 될 거예요. 반대로. 그리고 지금 요거 있죠? 그대로 뭔가 바꾸려고 하지 마요. 바꾸는 순간 복잡해지는 거예요, 디자인이. 근데 그게 어렵죠. 그래서 이제 매 코너마다 제가 항상 좀 다양성을 저도 추구하긴 하는데 사실 가장 베스트한 방법은 같은 디자인 쓰면서 달라 보이게 하는 게 제일 좋죠. 자, 요거 여기 폰트 크기 사십팔로 좀 키우고 마이너스 오십 줄게요. 오백이십. 좋아요. 이 비율 그대로 쓸 거예요. 붙여주고 여기 여백을 좀 확보해줘야 된다고 했잖아요. 위하고 아래가 막혀서 일부러 이렇게 세로로 좀 길게 풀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만큼 여백을 지금 확보하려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라인 하나 좀 이렇게 거줄게요. 어, 이 강제로 부피감 가져가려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뭐 사용성은 불편하겠지. 요 라인에 탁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디자인도 요 박스는 좀 걷어내고 이거 좀 줄일게요. 이백육십으로. 여백이 좀 확실히 확보가 되긴 했네요. 아, 느낌은 잘 모르겠다. 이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확실하게 뭔가 탁 이거다라는 느낌은 아직 못 받고 있네요, 제가. 그 다음 뭐야? 아, 동영상? 동영상은 그냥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그냥 하면 돼요. 이거는 여긴 이미지 전체 수정합시다. 전체 수정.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근데 지금 단점이 뭐예요? 쪼개지고 쪼개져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면으로 한번 막아주는 거예요, 이제. 그 대신 이렇게 강렬하면 안 돼, 이렇게. 왜 안 돼요? 막혔죠? 막혔죠. 또 강하게 막히면 여기를 이렇게 세게 막아버리면 결국 이거랑 똑같아지는 거예요. 지금 요거잖아요, 요거. 요게 이렇게 확보했다고 해도 여기서 세게 면색으로 막아버리면 제가 이렇게 디자인을 세로로 길게 영역을 확보해서 한 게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연하게 풀어야 돼요, 연하게. 우리 지금 그게 없구나. 이 점점점이 없네, 이거 점점점. 사실 뭐 없어도 되는데 전 넣어줄게요. 안 넣은 적이 별로 없어서. 한번 볼게요. 일단 느낌 좀 보자. <laughs> 잘 되고 있는 건지. 아까 제가 여기서 천팔십으로 맞췄잖아요. 그러니까 깔끔하게 딱 한 화면에 다 들어오는 거죠, 지금. 어, 이거 자간이 좀 좁아 보이는데 이거 자간 확인 한번 해야겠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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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보다 훨씬 조금 더 여유가 느껴지죠, 디자인이. 여기는 조금 빡빡하죠, 디자인이. 음. 이 차이가 느껴지세요? 이 빡빡한 이 느낌이. 이 빡빡함과 지금 이 여유로운 이 느낌. 여기를 연하게 풀어줄 수밖에 없는 이유, 여길 세게 가져가면 안 되는 이유 지금 확인을 하고 계시는데 느껴지시죠? 여기서까지는 이제 막힌 느낌이 없고 시선이 쭉 풀리는 느낌이에요. 그죠? 그러면 지금 제가 여기를 연하게 풀어줬으니까 여기 이미지를 세게 써야 돼요? 약하게 써야 돼요? 여기 세게 쓰면 의미가 없어져요. 너무 약한 것도 힘이 없지만 적절한 톤이 들어간 이미지로 잡아주시면 돼요. 적절한 톤으로. 이거 이미지 바뀌면 느낌 백팔십 도 달라져요. 제가 장담할게요. 그 다음 요거 요거는 사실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아, 안 되겠네. 이게 또 내 디자인은 또 안 맞네. 어, 지금 이렇게 비교하니까 차이가 엄청나네. 여기서부터 벌써 좀 차이가 느껴지네. 여기는 인터랙션 들어갈 건데 일단은 뭐 여기는 빼고, 이게 이 디자인에선 나쁘다는 느낌을 제가 못 받았거든요. 물론 지금 이게 작게 보니까 좀 짜잘해 보일 수 있는데 결국 이렇게 보는 건 아니고 풀로 크게 볼 거라서 결국 이거밖에 안 보여요. 이렇게 동시에 보일 건 아니고 이것만 보일 건데, 이 디자인에서는 이게 물론 쪼개지긴 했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풀로 막아주잖아요. 이렇게 묶여서 이렇게 한번 탁 끊어주고 나서 쪼개지니까 괜찮았거든요. 마치 그 우리가 띠배너 같은 개념이죠. 운율감에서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쪼개준다. 지금 제 거는 그 느낌이 없죠. 왜냐면 여기 쪼개졌죠. 여기도 쪼개져 보이죠. 여기 또 쪼개지면 문제가 되지. 왜 그러냐면 여기가 색깔이 연해서 그래요. 이게 진해지면 이게 막힌다고. 이렇게 이 운율감 레이아웃 전체 흐름에서 이게 한번 이렇게 막아주고 나서 쪼개지는 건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시선이 흘러버리면 이게 이제 다 쪼개져 보이는 거야. 따다다다다다다. 여기를 진하게 가져가자니, 아씨, 이거 나, 난처하네. 어떡하지? 여기를 진하게 가져갈 수가 없는데 지금. 그죠? 연하게 가져가야 되고 어떻게 해야 돼? 디자인 바꿔야지 뭐. 디자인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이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이 전체적으로 레이아웃의 운율감이 안 맞으니까 바꿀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나중에 꼭 다 캐치를 하세요. 알았죠? 이렇게 블랙으로 해가지고 여기 한번 잡아주면 해결될 것 같아요. 지금 사이즈 좀 확 키워서, 왜냐면 이게 쪼개져 보이는 느낌을 좀 상쇄시키려면 큰 모듈 단위가 좀 필요해요. 작은 모듈 단위도 좀 필요해요. 어차피 얘는 작아도 쪼개져 보이지 않아요, 그렇게. 왜냐면 이게 이미 크게 시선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작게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쪼개져 보이는 효과가 별로 없어요. 요거 따로 써줘야겠다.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했던 그 디자인 한번 조금 변형시켜가지고 해야겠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있죠? 요거는 그냥 이 비율로, 요것도 쪼개져 보이기 때문에 좀 확 키울게요. 이게 폰트가 너무 짜잘하죠, 여기서. 강약을 좀 줘야 돼요, 여기서. 보자. 이건 봐야 돼요. 전체적인 운율감을 봐야 돼요, 이런 거는. 그래서 디자인 할 때 하나 넣어보고 보고 넣어보고 보고 그 코너만 보지 말고 이렇게 흐름을 봐요. 메인부터 하나씩. 어, 어 괜찮고, 음, 느낌 나쁘지 않고, 어, 괜찮고, 음, 괜찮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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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지금 위, 위에하고 이렇게 중첩되는 느낌은 잘 안 들긴 하네요. 오히려 이게 더 쪼개져 보이네. 이걸 이렇게 띄면 엄청 쪼개져 보이겠네, 그러면. 아, 이게 다 쪼개져 보이네. 지금 보니까 요거를 이렇게 띄니까 이미지 사이즈 크기가 다 고만고만해 보이네. 뭔가 이렇게 큰 대비에 대한 몇 배가 더 크잖아요, 이게. 이렇게 과감한 차이가 별로 안 느껴지는구나, 이게. 어, 제가 아까는 사실 캐치를 잘 못했는데 제 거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그게 눈에 보이네요, 지금. 그러네. 이미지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해요, 지금. 이거랑 이것도 사실은 별 차이 없어요. 고만고만해요. 그죠? 비슷하죠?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하네. 확실히 작업을 하면서 보면 더 많이 보이네요, 눈에. 음, 여기는 이미지 교체할 게 없겠네요. 이미지 다 잘 고르셨고, 이 디자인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지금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처음 볼 땐 좀 신선했는데 보면 볼수록 복잡해 보이는 유아이거든요, 지금. 박스 때문에 너무 짜잘해 보여가지고 세련돼. 벌써 뭐, 뭔가 벌써 느낌이 좋아. 원래 이미지가 딱 하나 들어갔을 때가 제일 이뻐요. 왜냐면 방해 요소가 없잖아요. 어차피 여기 이미지 싹 다 지금 교체해야 되거든요, 제가 볼 때. 이 정도? 아니, 내가 이거를 난장판을 만들어 놔가지고 보기 어렵네. 어, 이거 폰트도 좀 작아 보이는 것 같다. 뭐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보이지 했는데 폰트에 힘이 좀 없네. 이 간격도 중요해요. 그 대신 이게 좀 노멀하니까 좀 포인트적으로 디자인 하나 좀 잡아주긴 할 거예요. 백그라운드에. 그건 이따 이미지 넣고 나서. 좋아요. 레이아웃은 얼추 다 잡았어요. 지금 제가 생각하는 레이아웃은 딱 요 정도 느낌이고. 볼게요. 일단 이미지 들어가기 전으로 한번 봅시다. 음. 요거 그냥 하단에 맞출까? 좀 아리까리하다 위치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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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충분히 깔끔합니다. 요 정도면 이건 디자인 발전 가능성이 아주 커요. 이미지 들어가면 애지간하면 이상하진 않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좀 이미지를 교체하면서 좀 넣어볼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든 수정이 다 마무리가 됐네요. 자, 여기 보면 좌측이 우리 시청자분 거고 우측이 제 겁니다. 상세한 피드백을 원하시는 분들은 일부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 피드백을 토대로 디자인이 지금 이렇게 수정이 된 거니까요. 일단은 메인 아코디언 방식을 저는 이렇게 좀 진행을 해줬고, 왜 이렇게 했는지는 다 일부에서 설명을 드렸죠? 자, 이 부분도 지금 제가 다이나믹함이 좀 떨어진다, 썸네일 크기가 고만고만하다, 이 흰색깔 박스가 예전엔 많이 썼는데 이제는 트렌드가 좀 변해서 그런지 내 눈에는 좀 복잡해 보인다, 그리고 더보기 버튼이 뭐 좌측 하단이면 더 가독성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했었죠. 자, 여기 부분은 지금 가로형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저는 이거를 세로로 좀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폰트가 너무 작아서 과감하게 크게 좀 삽입을 해줬고, 요 타이틀도 요 배너 안으로 해서 좀 넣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부분은 너무 빡빡하다, 위에하고 아래가 다 막혀 보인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좀 했었어요. 요거를 제가 이렇게 세로로 풀어준 겁니다. 세로로 하니까 어때요? 조금 더 여백 확보가 충분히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지금 요 디자인과 요 디자인이 지금 같은 거예요. 근데 여기는 좀 빡빡하게 보이고 좀 어둑어둑해 보이잖아요. 좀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좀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요 부분을 지금 저는 이렇게 좀 디자인을 과감하게 진행을 해줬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 썸네일을 보면 크기가 다 고만고만하죠. 그래서 이 크기에 대한 강약을 좀 줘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해줬고, 자, 여기 디자인은 제가 너무 빡빡하다, 여기도 흰색 박스가 너무 복잡해 보인다, 썸네일들이 너무 따닥따닥 붙어있다, 우리가 박물관을 가면 작품 하나하나에 집중할 수 있도록 넓은 여백을 좀 과감하게 써주자, 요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너무 복잡한 디자인이다, 뭐 이런 얘기 좀 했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디자인을 해줬습니다. 박물관에서 하나하나씩 볼 수 있는 이런 여유 공간들을 갖고 있는 디자인을 좀 해줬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인터랙션 한번 보면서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여기는 이렇게 아코디언 방식으로 진행이 되죠. 화살표 눌러도 되고 이렇게 다음 이미지를 눌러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코디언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스크롤 내리면 여기는 이런 형태로 깔끔하게 디자인이 좀 진행이 됐고, 쭉 내려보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이렇게 화살표를 누르면 밑에서 이미지가 치고 올라오는 전개 방식, 텍스트도 같이 변하는 전개 방식, 이런 방식으로 좀 진행을 해줬습니다. 어, 이렇게 간단하죠, 여러분들? 음, 좋아요. 훨씬 깔끔하죠? 자, 그 다음 밑으로 쭉 내려보면 여기는 이제 중간에 배너를 넣으셨더라고요. 여기도 똑같이 아코디언 방식으로 해서 디자인을 좀 풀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좀 빡빡해 보여서 제가 세로형으로 좀 디자인을 바꿔서 어느 정도 공간과 여유감을 좀 가져간다고 했죠. 자, 그 다음 동영상 이렇게 해서 여기도 우리 시청자분이 한 거는 이 영상과 영상을 따닥따닥 붙여놨어요. 여기 공간값이 없게끔. 근데 저는 여유 공간을 좀 가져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여유 공간을 좀 띄웠고, 화살표도 원래 안에 들어가 있는데 밖으로 뺐고, 썸네일도 좀 사이즈를 줄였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쭉 크게 크게 강약을 주는 밸런스 이미지 넣어줬고, 오늘 저는 이제 여기가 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박물관에서 여유 있게 하나하나 작품을 좀 감상할 수 있도록 유아이를 디자인해 주자. 우리 시청자분이 한 거는 썸네일이 너무 다 따닥따닥 붙어 있다. 하나의 썸네일에 집중이 안 된다. 너무 복잡하다. 흰색 박스도 있는 게 너무 다 복잡한 요소로 작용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건 이렇게 하나하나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이런 유아이 형태를 좀 말씀드렸던 거고, 그리고 저는 이 썸네일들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는 인터랙션을 주면 조금 더 임팩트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인터랙션을 살짝씩 줘봤어요.
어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우리 다음 디자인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